네, 안녕하세요. 오늘 스타트업 모닝커피 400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벌써 400회가 됐네요. 네, 원래 400회 때 뭔가 기념으로 할지도 고민했었는데 뭐 앞으로 뭐 수천 회 이상 할 거니까 예, 그냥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아무튼 400회 동안에 시청해주신 이 구독자님들 감사드리고요. 오늘 8월 18일 오전 8시 41분 지나고 있습니다. 동국대학교 스타트업 CEO 및 투자심사과정 5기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총 8차시고 9월 1일에 개강해서 격주로 진행이 됩니다. 이 구독자분들은 이제 30% 할인이 가능해서 35만 원의 수강이 가능합니다. 동부권 성장 유망 기업지원센터 서울 캠퍼스타운 참여 기업 모집이죠. 서울 캠퍼스타운 입주 기업들이 신청 가능하고요. 8월 23일까지입니다. 초기 창업 패키지 원스톱 창업 상담 창구, 지금 수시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startuppackage.cntech@gmail.com으로 신청하시면 됩니다. 경기 스타트업 플랫폼 투자 연계 지원 프로그램이죠. 9월 스타트업 모집입니다. 올해 5번째 모집이고요. 8월 29일까지입니다. 2022년 하반기 빅웨이브 IR 라운드 기업이고요. 빅웨이브는 인천광역시에서 하는 전국구의 IR 라운드입니다. 그래서 많은 좋은 기업들이 투자 유치를 성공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KDB넥스트원 5기 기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엑셀에이트에이아이이고요. 인공지능 기반의 기계 번역이고, 여러분들 많이 보신 넷플릭스의 이런 자막 서비스를 지금 상당히 많이 제공하고 있는 글로벌한 스타트업입니다. AI 기술을 통해서 이런 그 언어적, 지역적, 환경적 제약을 극복하겠다라는 이런 비전을 기반으로 설립된 회사고 굉장히 좋은 팀 구성입니다. 여기 대표자나 그러니까 CEO, CTO 뭐 이런 그 C레벨 임원들이나 개발자나 또 오늘 여기 이영광 법인장님도 들어오셨는데 구글, 애플, 퀄컴 출신들로 좋은 팀으로 현재 구성이 되어 있죠. 실제 글로벌 기계번역 시장 현황은 상당히 지금 점점 커지고 있죠. 이 뭐 넷플릭스, 뭐 디즈니, 뭐 애플 TV, 글로벌한 OTT들이 급성장을 지금 하고 있고, 이 성장세 안에서 이런 그 번역 시장도 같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콘텐츠들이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 수 있었던 이유도 이런 번역이 뒷받침됐기 때문이잖아요. 근데 번역 수요가 점점 많아지는 만큼 이 사람이 하는 거에는 생산적인 한계가 있고, 이런 인공지능 기반으로 한 번역 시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의 뭐 플리토 이런 기업들은 요 사업 모델로 상장도 했죠. 상장할 정도로 커지고 있죠. 그래서 많은 파트너십을 기반으로 선순환 구조 기계 학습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잠시 댓글을 보겠습니다. 네, 그 엑셀에이트에이아이 영감 법인장님 들어오셨고요. 네, 서동원님 오늘부터 휴가시군요. 축하드립니다. 허생희님, 벤자민님, 웰리스컴퍼니 올리브님, 김영범님, 댄니님, 이태범님, 정재현님 아침 인사 감사드리고요. 예, 댄니님 400회 축하 인사도 감사드립니다. 예, 400회 뭐 앞으로 쭉 할 거니까요. 이미 스타트업 모닝커피는 그냥 제 생활의 그냥 일부가 됐습니다. 웰리스 컴퍼니 올리브님 400회 인사 축하드리고요. 케이맥티비님도 400회 축하드립니다. 야오렘님도 400회 인사 축하드리고요. 에이유님도 400회 축하드립니다. 아이린님 400회 인사 축하드려요. 네, 시장 분석 및 XL, 그러니까 요 이제 앞으로 좀 회사 이름이 기니까 엑셀에이트라고 이렇게 좀 줄여 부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현지화 업체의 블라인드 테스트 결과를 보면 지금 상당히 정확도가 높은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언어 페어별로 평균 74% 문장을 그냥 원래 이제 기계 번역하고 사람이 보정을 좀 해야 돼요. 근데 그냥 74%를 그냥 보정 안 하고 사용을 한다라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이 자연어 번역 과정에서 한 32% 시간이 줄여지는데, 30% 시간이 줄어진다. 그럼 인건비가 30% 감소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 부가가치가 상당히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확성 측면에서 최소 20% 높은 수준의 고품질 번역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총 66개 페어, 어느 영어 소스 32개를 지금 제공 가능 언어 페어 수로 지금 현재 디벨롭이 된 상태입니다. 현지 번역 업체들과 주로 거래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원격 쌍방향 통역 플랫폼도 당연히 시장이 되겠죠. 또 이런 이벤트나 방송 채널 플랫폼들이 다 본 스타트업의 시장이 되겠습니다. 주요 제품들을 보면은 자막 기계 번역 솔루션이 있고요. 실시간 스트리밍 번역 솔루션, 그리고 자막 추출과 자동 싱크 솔루션과 실시간 번역 솔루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기적으로는 이 실시간 쪽 솔루션들이 상당히 가치가 있습니다. 실시간이 사실 실시간 같은 경우는 사람도 이렇게 이런 이 속도를 맞출 수가 없으니까 실시간에 약간 정확도면 이게 에서는 좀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실시간에서는 오히려 더 좋은 성능을 낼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면은 스크롤 싱크하고 post edit하고 스크롤하고 다시 포스트 요런 과정들인데, 지금 현재는 이제 바로 post edit하고 이런 스크롤 해서 여기 보면은 다운로드 업로드 이렇게 하잖아요. 이거를 없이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실시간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 다운로드 업로드 없이 그냥 자동으로 스크롤 싱크 맞추고 edit하고 스크롤하고 post edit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퓨처플레이 투자하고 팁스가 선정이 됐고요. 또 에이티넘 인베스트먼트 브릿지 투자 유치를 한 상태입니다. 잘 성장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저희도 이제 보육 중에 좀 더 이 시장을 한국에 좀 더 넓혀갈 수 있게 지금 뭐 넷플릭스나 이런 쪽과는 거래를 해나가지만 그 외에 이제 한국에 또 많은 이런 OTT들이 있죠. 뭐 쿠팡 TV도 있고 또 이 미디어 3사들이 만든 이런 플랫폼들이 있습니다. 아, 웨이브인가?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이런 플랫폼들이 있는데 충분히 한국에서도 시장을 넓혀갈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내일 벌써 금요일이네요. 내일은 건설 현장의 니즈에 맞는 솔루션을 이제 바로 개발해서 적용시키는 이런 SaaS 형태의 콘테크 기업 SLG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